안녕하세요. 없으면 만들면 돼 입니다. 오늘은 저희 작은 코너 중에서 모르면 알아가면 돼라는 코너를 만들고 있어요. 들어본 적은 많은데 이게 사실 뭔지 모르는 것들이 많잖아요. 그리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르는 것도 있고요. 그 중에 첫 번째로 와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와트의 개념이 잘 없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유튜브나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울 때 그 큰 수조에 물을 담아놓고, 그리고 이제 파이프 구멍에 물이 나오는 게 전기다. 그리고 파이프 구멍이 넓으면 암페어가 높은 거고, 이 물 수위가 높으면 볼테이지가 높은 거다. 그래서 물이 콸콸콸콸 많이 나오면 전기를 많이 쓰게 되는 거고, 쪼로로로로 작게 나오면 전기를 적게 쓴다. 뭐 그 정도는 이해하시잖아요. 실험 도구로 만들기 너무 어려워요. 이게 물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쇠구슬을 이용해서 그거를 여러분한테 이제 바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기물을 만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어릴 때 이렇게 학교 다니면서 실험하는 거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눈으로 보고 만져보면 이해가 너무도 쉬운데, 이걸 어떤 추상적인 그림이나 숫자와 언어로만 이해하라고 하-, 했을 때 이해가 굉장히 좀 안 되는 것들이 많았죠. 학교 다닐 때 사실 많이 골치 아팠습니다. 선생님들한테 엄청 많이 물어봤거든요. 근데 물어봐도 선생님도 배운 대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뭔가를 좀 깊숙이 물어보면 싫어해요. 많이 혼났죠. 뭐, 네. 그랬던 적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와트 이야기를 좀 이렇게 구슬로 재밌게 풀어보려고 이렇게 준비했고요. 바로 이어서, 어, 설명해 드릴게요. 전기란 전하의 존재 및 흐름과 관련된 물리 현상들의 총체이다. 지금 제가 말한 건 사전적 의미예요. 근데 여기서 또 새로운 단어가 나왔어요. 전하라고 하죠. 이 전하란 자유전자가 물리적인 현상, 대부분 아마 자기장일 거예요. 이런 자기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전하가 이동하는 것. 그러니까 전자가 이동하는 것. 전자가 움직이면 전하가 되는 거예요. 같은 물질이지만 움직이면 전하, 자유전자, 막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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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구난방으로 움직이고 있는, 그러니까 범위값이 크게 벗어나지 않고 제자리에서 맴도는 건 자유전자라고 해요. 이 자유전자가 움직여지는 게 바로 전하고 그게 전기인 거죠. 어, 오늘 이 쇠구슬은 전하를 뜻하는 거예요. 이 한 개의 이 쇠구슬은 일 암페어로 그냥 가정하는 거고요. 여섯 개가 되면 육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높이는 일 볼트라고 그냥 저희가 가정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높은 곳은 육 볼트라고 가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이 와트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일 와트의 에너지로 한번 넘어뜨려 볼게요.
넘어지지 않네요. 다시 그럼 육 볼트에 일 암페어니까 곱하면 육 와트겠죠? 육 와트의 에너지로 한번 넘어뜨려 보겠습니다. 속도도 빨라지고 그 속도만큼 이것도 쉽게 넘어지네요. 그러면은 일 볼트의 에너지로 이 쇠를 넘어뜨릴 수는 없을까요? 가능합니다. 바로 구슬 여섯 개를 쓰면 이것도 육 와트가 되는 거예요. 일 볼트에 육 암페어. 이동하는 속도는 느렸지만 아무래도 암페어가 높으니까 그만한 힘이 나오는 거죠. 이게 물리적으로 이제 이거는 무게가 있는 그냥 물리적인 에너지지만 전기도 비슷한 현상이 나와요. 볼테이지가 낮, 낮고 전류가 높으면 그 똑같은 에너지인 거예요. 같은 육 와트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와트가 어떻게 계산되는지, 그리고 시각적으로 굉장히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이런 기구를 만들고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뭐 다른 이야기지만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, 어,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가 우리 집까지 어떻게 오느냐예요. 속도가 느린 일 볼트로 이렇게 보내진다고 하면 언젠간 가다 멈추겠죠. 하지만 이렇게 빨리 굴러간다고 하면 보다 먼 거리를 갈 수 있어요. 높은 데서 전기를 보내주는 송전탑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보통 백오십사 킬로볼테이지, 삼백사십오 킬로볼테이지, 칠백육십오 킬로볼테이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압이 다르긴 하지만 아무래도 높은 전압을 가진 이 송전탑이 멀리 보낼 수 있겠죠. 그래서 그 송전탑이 우리 집 밖에 있는 전신주에서 가정으로 들어올 땐 이백이십 볼트로 다시 변환돼서 들어오는 거예요. 그 전기를 콘센트를 꽂아서 저희가 물도 끓일 수 있고 조명도 켤 수 있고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고요. 어떻게 쉽게 이해하셨나요? 저는 이거보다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 방법은 못 찾은 것 같아요. 전기란 무엇인가? 그리고 어, 와트란 무엇인가? 전기는 사실 와트 말고도 볼테이지도 이해되고 암페어도 이해되고요. 전기 기하학이라고 하는데 저도 사실 다 모르거든요. 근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도 나름대로 많이 노력하고 공부도 좀 하고 여러분들에게 좀 정확한 자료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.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전기를 이해하고 쓰는데 문제는 없었지만 어, 그래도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공부했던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저 스스로도 배워서 저도 기쁩니다. 다음 시간에 전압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하고자 또 하나의 준비물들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그 이야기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없으면 만들면 돼 손정환이었습니다.